가자티비 새로운 인터넷 방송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요즘 실시간으로 즐길 수 있는 인터넷 방송이 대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자티비는 새로운 방송 경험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탄생한 차별화된 인터넷 방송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실시간 소통의 즐거움을 한 곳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자티비의 매력을 지금 소개합니다. 일. 가자티비만의 특징과 매력. 실시간 소통의 재미. 방송자 비제이와 시청자가 실시간 채팅과 다양한 상호작용으로 소통할 수 있어요. 좋아하는 비제이와 직접 대화하고 의견을 나눠보세요. 다양한 콘텐츠. 먹방, 게임, 뷰티, 음악, 토크쇼 등 원하는 콘텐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 게임 실황부터 맛있는 먹방까지 가자티비에서 찾아보세요. 이. 신규 회원을 위한 특별 혜택. 지금 가자티비에 가입하시면 팝콘 열 개 무료 지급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팝콘은 비제이에게 후원하거나 특별한 기능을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무료 혜택으로 가자티비의 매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삼. 인기 방송도 걱정 없이 풀방 입장권 제공. 시청자가 많아 입장이 어려운 인기 방송도 걱정하지 마세요. 가자티비에서는 풀방 입장권을 통해 어디든 자유롭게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 대일 게시판을 통해 요청만 하면 간단히 해결. 사. 매월 다양한 이벤트 진행 중. 가자티비는 단순한 방송 플랫폼이 아닙니다. 시청자와 비제이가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이벤트를 매월 개최하며 더 큰 즐거움과 보상을 제공합니다. 이벤트에 참여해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해보세요. 오. 지금 바로 가자티비를 시작하세요. 가자티비는 당신만의 방송 세계를 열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며 새로운 사람들과 연결되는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모바일에서도 간편하게 접속 가능.